안녕하세요. 전달은 간단하고 짧게, 공간과 의미는 깊게 유튜브로 농사짓는 콘타디노입니다. 이제 면접도 끝이 나셨다면 본격적으로 무언가를 알아보기 시작하셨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보통 땅을 보러 다니시면서 대출 상담을 벌써 해보셨거나 알아보시는 분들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승계농이 아닌 순수 창업농 분들은 아마 대부분 엄청난 충격을 경험하시게 될 것 같은데요. 지원하실 때 생각하셨던 것과는 현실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이죠. 이런 현실이 적나라하게 공개가 잘 되지 않는 이유는 중도 포기자가 엄청나게 쏟아져 나올 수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합격 후 또 큰 시련이 되는 창업자금 대출과 관련해서 저의 경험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이십삼 년 최종 합격 통보를 받은 사월부터 오월까지는 땅을 알아본다고 무지하게 바빴습니다. 땅을 어느 정도 확정을 지은 후 대출을 진행하기 위해 매매 농지가 있는 관할 지역 단위 농협을 방문했습니다. 약 삼 일 정도에 걸쳐 필요한 서류를 모두 준비해서 제출하고 기다렸습니다. 일주일 정도가 되어갈 무렵 방문을 해서 면담을 하자는 전화가 왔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농협을 방문했다가 화가 나고 무거운 마음으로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그날 상담 내용을 요약해보면 이렇습니다. 농협 측에서는 저에게 어디까지 생각하고 있는 것인가 라고 첫 질문을 하셨습니다. 땅부터 시설까지 농업 창업에 대한 지원 대출을 받으려고 한다라는 답변을 제가 드리자마자 부모님께서 해당 지역 농협의 조합원도 아니시고 농업교육체도 없고 농업 관련 실적도 없고 담보 제공 능력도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서 진행하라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거절 의사를 밝히셨어요. 창업을 하려는 청년 농부가 농업 실적이 어떻게 나올 수가 있고 담보 제공물이 없으니 대출을 받으려는 것이 아닌가, 정책 지원 발표 내용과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 있느냐라고 질문을 하니까 그건 정책일 뿐이고 금융 현장은 다르고 더 이상 해줄 말이 없으니 다른 지점을 찾아가라는 말로 단칼에 거절을 하셔서 쫓겨나다시피 하고 나왔습니다. 너무 화가 나고 어이가 없고 실망이 컸지만 땅을 계약해버렸기 때문에 다른 지점들을 통해서라도 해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읍내 지역 단위농협의 담당자분을 설득해서 다행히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화가 치밀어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르는데요. 상식이라는 게 있는 사람이라면 그 지역의 은행 담당 직원에게 다시 묻고 싶네요. 억 단위의 담보 능력이 있는 청년이 도시를 버리고 농촌에 와서 농사를 짓는다? 야이 한심한 양반아. 합격만 하면 오억이라는 대출금을 마치 자기 돈인 것처럼 권리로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건 아닌지 싶은데요. 오억을 전부 대출받았을 때 이 퍼센트의 이자를 포함해서 이십 년 상환을 하게 되면 일 년에 얼마를 상환해야 하는지 계산을 혹시 해보셨을까요? 약 삼천만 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직 감이 오지 않으신다면 심각한 겁니다. 최소한 지금 계산기를 놓고 두드려 보세요. 딸기 농사를 예를 들어보면 전국 농가 평균은 사십삼 퍼센트의 소득률을 보여줍니다. 뭐 계산이 간편하기 위해서 사십 퍼센트라고 산정을 할게요.
일억을 벌면 사천만 원이 순수익으로 남는다는 얘기죠. 삼천만 원을 이자로 냅니다. 그럼 천만 원 남았네요. 십이 개월로 환산해 봅니다. 팔십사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자, 이제 조금은 현실이 얼마나 냉혹한지 아시겠어요? 각오를 하고 판에 들어오세요. 죽어라 노력해야 할 것 같은 시기가 최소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 오 일, 뭐 여덟 시간 일하고 쉴 수 있는 저녁 있는 삶, 워라벨. 어, 저는 시작 단계지만 그런 생각은 아예 머릿속에서 지워버렸습니다.
너무 무서워요.
어, 내가 품질이 좋으면 더욱 좋은 가격을 받고 잘 팔린다는 생각을 하고 계시죠? 어, 기존에 일 년이라도 먼저 시작한 농사꾼들은 과연 생각이 다를까요? 아니면 그냥 시간을 보내고 있을까요? 단언컨대 지금 갓 청년 농부가 된 사람보다 더 엄청난 강도의 노력을 하고 계실 거라 예상합니다. 그 사업계획서 몇 장 썼다고 그게 다 현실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현실과 그런 종이 쪼가리는 완전히 다른 문제니까요. 올해도 대출 지원은 오억이라고 결정이 난 것은 작년과 동일합니다. 인원은 더 늘려서 오천 명을 확대하겠다고 홍보에 더욱 열을 올렸습니다. 여기서 계산기를 두드려 봅니다. 단순하게 농신보라는 기관에서 보증해야 할 최대치의 금액이 이십오조가 되어버립니다. 이십사 년 대한민국 농업 전체 예산이 십팔 조입니다. 현재 금융기관인 농협과 농신보에서 청년 농부에게만 이십오조 규모의 대출 지원을 한다고요? 이제 슬슬 눈치를 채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먼저 진행한 사람은 받고 나머지는 부족해서 받을 수 없다는 걸 말이죠. 실제로 작년 십일월에 대란은 일어났고 올해 유월까지 농업경영체 등록이 연장되었습니다. 제가 농협을 통해 농신보의 보증을 받고 진행한 대출 내역을 정리해보면 토지 구매 일억, 시설 구축에 이억 이렇게 현재까지는 확정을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저를 포함한 제 주변의 청년 창업농들은 대출을 진행하기 전까지는 현실을 몰랐습니다. 작년까지 농신보와 농협의 지점을 찾아다니면서 받은 상담 내용을 최종적으로 요약하면 시설 대출은 최대치가 이억입니다. 스마트팜을 삼억, 사억 생각하고 있다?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또 나오는 이야기지만 담보 제공하라는 답변만 돌아올 겁니다. 그것도 깨끗한 담보물이어야 한다고 말이죠.
이 뭔 개소리야!
정부 발표와 왜 다른가 문의를 하니 홍보 정책과 시행하는 금융기관의 속도가 다르고 소화할 수 없는 양을 정부에서 발표한 부분에 대해서는 유감이지만 금융기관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다. 이게 적나라하게 제가 전달해 드릴 수 있는 현실이자 답변입니다. 시설대출 최대치 이억을 제외한 부분은 자부담으로 감당하신다는 각오가 되어 있거나 그에 상응하는 깨끗한 담보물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청년에게 이 정도 자본이 있다?
아, 혁신적인 또라이다!
방금 전 거치기간 오 년이 끝나고 육 년차의 상환 시기가 도래했을 때 운영비가 적은 작물을 선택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보통 이런 경우 원하는 매출을 맞추기 위해서 큰 규모의 농지와 인력이 필요하거나 초보가 하기 어려운 작물일 가능성이 큽니다. 먼저 시작하신 선배 농부님들께서는 어떻게든 운영비를 줄이기 위해 노력합니다. 인건비, 에너지 비용, 양액비 등을 줄이는 방법을 찾기 위해 치열하게 고민하고 연구합니다. 하지만 현재 전 세계적으로 처한 상황은 연일 물가는 치솟고 있고 아이러니하게도 농가의 운영비는 올라가고 있죠. 하지만 농산물의 경매가가 올랐을까요? 농가들이 먹고 살 만큼 확보되어 있을까요? 요즘은 현상 유지만 해도 대단한 거라 합니다. 슬프게도 대부분의 농가는 수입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럼 누가 벌어가는 걸까요? 유통구조로 인한 마법에 대한 부분은 영상으로 제작해서 공유했었습니다. 저는 해당 영상에서 분명히 보여드렸습니다. 유통업자가 문제가 아닌 대한민국 현재 유통구조와 현행법이 문제라고 생각한다고. 근데 이상하죠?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줄 알았는데 생계를 위협받게 생겼습니다. 저는 청년농업이 되는 것을 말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추천하는 편입니다. 다만 대화를 할 수 있는 상태라면 먼저 꼭 이야기하고 넘어가는 부분은 있습니다. 워라밸 같은 생각을 아예 하지 말라고. 당연히 긴 시간이 투입될 수밖에 없고 영혼까지 갈아 넣을 필요가 있다고. 저는 지금 그런 각오로 임하고 있고 이게 맞는지 틀린지는 십 년이 지난 뒤에나 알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꼭 먼저 해줍니다. 이 정도 각오 없이 농업을 지원하겠다면 지금이라도 돌아가시는 게 맞습니다. 이제 차분하게 부푼 마음을 가라앉히고 현실을 보면서 확실히 판단하셔야 하는 시기인 것 같아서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자본과 대출에 관한 현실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현실을 똑바로 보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똑똑한 분들이 되셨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여기까지 유튜브로 농사짓는 콘타디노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느낌표. 뉴스에서 떠들어대는 농가소득은 거짓말인 줄 알았다. 농업판에 조금씩 가까워질수록 그 말이 거짓이 아닌 것을 알았다. 실제로 부자가 된 농부는 부동산 로또가 대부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는 말로 표현하기 힘들 만큼 충격을 받았다. 오늘의 물음표. 지금 생각해도 화가 나서 묻고 싶다. 청년이 무슨 담보 능력이 있으며 부모님 이야기를 논할 거면 왜 처음부터 창업농이라는 단어를 써서 뽑았나? 대한민국 청년들을 상대로 낚시질을 하는 것인가?